다녀오겠습니다. 예. 오늘 예빈이 만나기로 해서 지금 버스 타러 왔어요. 근데 버스 하나 놓쳐서 십구 분 남았어요. 제가 어제 잠이 안 와서 밤을 새고 오전 아홉 시 넘어서 간신히 잠들어서 열두 시 반에 일어났나? 네, 해서 지금 조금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버스를 기다리며 티엠아이. 원래 제가 엠비티아이가 이에스에프피거든요. 근데 이제 어제 잠이 안 와서 엠비티아이 검사를 다시 했는데 이엔에프피가 나왔습니다. 저 엔에프피예요, 엔에프피. 근데 <clears throat> E가 오십일이고 I가 사십구라 <laughs> 이 정도면 I라고 해도 무방한 엔에프피입니다. 아직도 십육 분 남았어요. <laughs> 원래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 없었는데 버스 정류장이 새로 생겨가지고 다시 버스 정류장이 생겨서 너무너무 좋아요. 원래 이렇게 앉을 수가 없었는데 이제 앉아서 기다릴 수가 있어요. 원래는 저기서 그냥 서서 기다려야 되는데 이제는 의자가 생겼습니다. 예빈 언제 와? <laughs>
안녕하세요.
어? 지폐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아, 화면에 터치하고.
아, 아. 요즘 좀 문맹이라서 좀.
엠지세대 맞아? 이거 하고 찍을 거지, 스위치.
아, 실제 해? 아, 이거 우리, 우리 저번에 했다. 그 망한 기억이.
아, 맞다.
잘 나온 거 맞아?
한 번 더 찍을래? 아니면 그냥 이걸로 갈래?
어, 난, 난 마음에 드는데?
나, 나도 좋아. 그러면 뭐 할래?
이건 뭔데?
테두리 색깔.
아.
나 핑크색 하고 싶지.
<laughs> 어떻게 알았어?
옷도 핑크로 입고 와가지고. <laughs>
왜냐면 흰색이나 검정은 좀 흔하잖아.
아, 하고 싶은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뭐라 안 했어.
아니. 어때? 아, 예쁘지 않아?
필터는? 예뻐, 예뻐. 아니, 흑백 말고 아까 이거
응. 야, 잠깐만, 뭐가 더라 이거 뭐야? 뭐야?
살짝 이거 예쁘, 이, 이거랑 이거랑 이, 여기 좀 어두운 게 예쁜 것 같아.
야, 이거 예쁜 거 같은데. 음. 야, 이거 좀 예쁜 거 같은데?
그럼 그거 해?
아니, 우리 민정이 하고 싶은 거 하자. 지금 좀 찍고 있어.
<laughs> 찍고 있어.
아니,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민정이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야, 이거 예쁜 거 같은데? 민정아, 넌 어때?
아, 난 좋아.
왜 웃어? <laughs> 민정이 이거 좋아?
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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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확실? 너 좋다고 했다?
<laughs> 아, 너 마음에 드는 거 해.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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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예쁜 거 같아.
예뻐, 그러면? 오늘 부메랑 안 잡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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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메랑 잡아?
아, 아니, 잡지 말자. 우리 잘 못 잡긴 해.
어.
<laughs> 예빈이랑 하니까 다 재밌다.
지금 만난 지 한 일 분? 아니, 아니, 뭐야, 한 오 분도 안 됐는데. 아, 이건, 이건, 이건 그 나오. 아, 더 뒤로 가요? 얼굴이 보인, 보이는 걸까?
슝.
화낸 건 아니고 찾아보긴 했어.
찾아보긴 했어. 일로 와.
어.
이쪽이거든? 내가 봤을 때 그때 새마을 식당 그거였는데.
아, 진짜?
찾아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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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가깝네?
거기야?
아, 이쪽으로.
여기 좀만 더 가면 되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딜 가죠?
엄청 가까운데요? 지금 저희 와인 한 잔 하러 갑니다.
이거 와인 한 잔을 하러 가는 거예요? 와인 한 잔을 가는 거예요?
아, 와인 한 잔 하러 와인 한 잔에 가겠습니다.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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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이 근처인데?
여기야, 여기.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겼습니다.
어떡해요.
아니, 인터넷으로는 네 시였는데?
아니, 네 시라 써있는데, 그, 뭔데? 아.
어디 갈래?
아, 큰일 났네. 한 삼십 분은 남았는데. 아유, 내 얼굴.
나, 나 가리는 거 못해.
<laughs> 지금, 현재 시각 네 시 이십오 분. 무려 삼십오 분이나 남았습니다.
예뻐, 이거.
잘 나왔지?
어, 잘 나왔어.
응. 아, 어떡하죠?
옆에 옷가게나 구경할까?
그래.
오, 진짜 무의식 오졌다.
<laughs> 무계획.
너 P, 너 J 아니야?
나 피야, 피.
아, 그래? 나 P잖아.
어.
나 P 중에 P잖아.
피, 피. 대충 실루엣만 보이면 되는?
우엥. 나 공대라 요즘 체크에 눈이 돌아가.
전 공대 아닙니다.
아, 나 이런 거 막 사고 싶고 그래.
미안해, 미안해. 이거, 이거 공대, 공대 교복 아니냐고, 이거.
아, 요즘 공대 바뀌었어?
아, 그래? 뭔데? 아, 설마 회색 후드, 아.
회색 후드.
아, 오지랖.
할 거 없이 <laughs> 구경 중.
아.
아, 배고파. 근데 뭐
어, 여기 뭔데? 아, 써있네요, 메뉴가. <laughs> 우와, 대박.
예빈이 두장동 처음 왔대요.
촌사람.
중학교 때 도서관 와가지고 공부는 안 하고 명량 핫도그 찾으러. 아, 차 온다.
있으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거는 포트 와인이신데 주정거마 와인이세요. 특징은 풀당도 full body에 도수가 십구.
민증 검사하고 신났어, 솔직히. 잘 안 하시는 곳이 많더라고. 근데 내가 사장님께 추천을 받았거든? 그, 우리 가게?
어.
그, 화이트 와인으로 시작을 하는 게 좀 가볍게 어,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거든?
어. 어. 아, 진짜? 아, 그래?
우리 오늘 소주 맥주 안 마실 거잖아.
어, 어, 그니까. 오늘 고급지게 간다.
아, 어, 여기가 어디, 아, 여기가.
그니까.
너는 뭐 마시고 싶어? 이게 레드 마시고 싶어? 화이트 마시고 싶어?
뭐지, 일단 마셔보고, 왜냐면 한 잔이라서 가격이 별로 한 이 정도씩이니까 두 잔 정도는 마셔도 될 거라고 나는 생각한다.
음, 단, 당도.
야, 근데 십구 점 오 도면 소주야, 거의.
소주 빨간 뚜껑이야.
어, 그니까.
진로보다 높아.
그니까. 그러면 난 이거랑, 난 이걸로 하겠음. 너는 제가 주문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
저희 이거 와인 한 잔이랑요.
노을 담은 바닷바람 한 잔 맞으시죠?
네, 하고 이거 한 잔하고. 치즈가 굉장히 예뻐요.
휴. 잘 나오고 있는 거 맞겠지? 네 명이서 가면 어때? 그냥 어?
그냥? 짜!
주문하신 와인 먼저 준비해 드릴게요.
어, 이거 아니야?
아까 나 이거 시켰는데? 내 마음의 색깔.
이건 뭐임?
위에 우왕.
오늘 발언을 굉장히 조심해야 돼. 얘 우리 아빠도 본다니까?
아, 맞다. 민정이 오늘 너무 예쁘게 하고 왔어요.
자를 거임.
아,
우와.
괜찮은데? 음, 어때? 이거 무슨 맛이야?
열대과일?
맛이 나?
일하는데 몰라.
맥, 아, 살짝 맥주 맛 조금 섞인 듯한.
음, 어, 잘 안 보이네요.
근데 확실히 맥주랑은 확 달라.
어, 피자 나왔다.
아, 우리 아직 안 먹었지?
어, 아직 안 먹었어.
아, 와인도 마시지 말걸 그러면.
아니, 와인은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잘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영상용이야, 사진용이야?
아, 둘 다.
둘 다? 이미 또 주작쳐?
음, good, good.
곧 잘 먹겠습니다.
나 사진 보내주라.
음, 밥 먹으러 온 거 같네. 음.
맛있다. 맞아?
다 먹어버려.
아이고.
뭐 찍는 거야?
응? 다 먹음. <laughs> 블, 나, 아, 맞다. 나 블로그 하잖아, 나.
아, 맞다.
<laughs> 비공개 블로그.
궁금하신 분은 인스타 디엠 해보세요.
그럼 주소 따로 알려드립니다.
인스타 D 여기 아이디 띄워드릴게요.
어, 응. 왜 웃어?
예빈 예쁜 척한다. 예뻐, 우리 예빈.
지금, 지금 이거 방송이라고, 아니, 이거 영, 영상이라고.
왜, 나 항상 너 예쁘다 해주잖아, 솔직히.
그건 맞지.
<laughs> 아, 솔직히 생각해봐, 솔직히.
<clears throat> 아니, 그건 맞지.
난 너한테 안 예쁘다 한 적은 없어.
대놓고 안 예쁘다 하면 이제 나랑 친구 안 하는 거지. <laughs> 그런 거 아닌가요?
야, 솔직히 나 맨날 너한테 솔직히 생각해봐.
<clears throat>
솔직히 나 맨날 너 귀엽다 하고.
그래. 근데 너 귀엽다고 아무한테나 다 말하잖아.
나 요즘 안 그래?
근데 요즘 안 그러는 것 같긴 해. <laughs> 아, 나 진짜. 여러분, 짠!
근데 나 귀엽다고 아무한테 안 그러는데? 정말 귀여운 사람한테만 귀엽다 해. 근데 그런 사람이 조금 많을 뿐이지. 아니, 우리 학교 귀여운 사람 많아, 어떡해.
예를 들면 나. 편집해주세요.
더블 치즈 피자, 슈림프 로제 파스타, 로제 와인이랑 색깔 맞으실까요?
네.
네, 그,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영수증 필요하실까요?
네.
네. 다른 카드 있으실까요? 저희 매장에서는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왜, 왜지? 야, 일, 일 차 끝내고 왔는데 밝아요. <laughs>
변명해보세요.
아니, 이게 제가 카카, 아니, 제가 카드를 냈는데 절대 잔액 부족이 아니라, 이게 그 카카오뱅크 카드가 그 카카오뱅크 미니라서 이게 청소년 전용이라 술집에서 안 된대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냥 계좌 이체를 했습니다. 계좌 이체했어요. 결, 제가 상관, 상관 맞는데, 좀 뽀대 안 나게 사긴 했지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이거 먹을 거예요. 무제한 칵테일.
음. 아, 인스타 참고. 그럼 이제 안주만 고르면 되는데,
뭐 먹지? 먹고 싶은 거 먹어.
음,
안 오시는데?
다시 눌러.
어.
한 세 번 눌러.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어, 저희 이거 케이준 치킨 샐러드 하나랑요, 버팔로윙 하나랑 이거 무제한 칵테일로 이거 먼저 두 잔.
케이준이랑 버팔로윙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쁘다, 이거.
아, 야, 썸네일 잡아야 돼, 맞다.
아, 근데?
썸네일, 이걸 썸네일 잡아.
이걸로? 안녕하세요. 이제 밥민정 유튜브는 제가 접수하겠습니다. 제가 시킨 건 또 핑크색이네요. <laughs> 이거는 피치 크러쉬라는데요. 복숭아 맛입니다. 그뿐입니다.
동해.
무슨 맛인가요?
우와.
무슨 맛이야?
이게 뭐라고 설명할지 모르겠어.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마셔볼래? 아, 진짜 맛있어.
어떻게 맛?
진짜 맛있어.
오, 음료수, 어, 음료수인데?
음료수다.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뭔가 블루레모네이드?
음, 아, 근데 진짜, 이거 맛 표현 못하는 거 인정. <laughs>
진짜.
예쁜가요? 알아요.
아, 근데 여기 성공이다. 이거, 이거, 이거 처음 성공이다.
어, 그니까.
근데 왜 넌 빨대가 두 개야?
아, 이건 그냥 장식용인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아, 장, 살짝 장식용인 것 같은데? 아니, 인간적으로 이걸로 마실 좀 그렇잖아. 근데 이거 예쁘다.
왜 너라면 마실 거잖아.
<laughs> 이거 예쁘다, 완전. 완전 내 스타일이야.
우린 오늘 레벨 원으로 마실까?
야, 원으로 달린다.
썸네일 잡기.
좀 가까이 와줘. 응? 응.
누른다?
응. 제대로 나온 게 있을까?
두 번째. 아, 술값이 너무 비싸요.
돈이, 돈이 오늘 얼마나 쓴 거죠?
알바에서 열심히 마시자.
탕진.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녕.